올림픽에 나가서 예, 꼴찌한 선수가 금메달 내놔라는 것과 똑같은 소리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나쁜 정치, 꼼수 정치, 썩어 빠진 정치 깔끔하게 썰어주는 아재티비 마산의 마산아재입니다. 네, 지난 오월 이십구일에 그렇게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이십 대 국회가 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오월 삼십일에 이십일 대 국회가 새롭게 출발을 했습니다. 이십일 대 국회는요, 이제 유월 오일날 본회의를, 첫 본회의를 열어서 국회의장과 의장단을 선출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후에 삼 일 이내에 어, 국회 각 상임위원회의 위원장과 상임위원을 구성을 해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유월 팔일까지 국회 의장단과 상임위원회를 구성을 해야만이 본격적으로 이십일 대 국회가 가동이 되는 것입니다. 네, 그런데 지난 십칠 대, 십팔 대, 십구 대, 예, 이십 대까지 한 번도 이 국회가 출범을 할 때 이 국회 의사 일정에 맞추어서 예, 정상적으로 가동이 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예, 그런데 이번 이십일 대 국회는 여야 막론하고 다 일하는 국회를 만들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일하는 국회, 예, 말로만 해서는 안 되죠. 일하는 국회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이 국회의원들이 가지고 있는 이 특권의식부터 먼저 내려놓아야 할 것입니다. 네, 국회의원의 특권의식 수도 없이 많습니다. 네, 그 중에서도 특히 예, 면책특권과 불체포특권. 이 면책특권은요, 국회의원이라는 배지만 달면은 예, 아무 말이나 예, 국회에서 할 수 있는 이 특권. 그러니까 국민의 대표라는 이 국회의원이요, 막말 아무 때나 할 수 있고, 그리고 가짜뉴스 수도 없이 예, 퍼뜨려도 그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는 이 면책특권. 그리고 국회의원이라는 신분 때문에 예, 범죄 행위를 저질러도 이 회기 중에는 이 국회의원을 체포할 수 없는 이 불체포 특권. 네, 이러한 특권들 때문에 국회의원이라는 신분이 오히려 예, 범죄자를 지금 조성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국회의원 배지만 달아도 예, 상대 가리지 않고 막말 누구에게나 할 수 있고, 그리고 근거 없는 가짜뉴스 수도 없이 퍼날라도 그 어떤 책임도 지지 않고, 그리고 범죄 혐의가 보여도 예, 국회의원이라는 신분 때문에 체포할 수 없고, 이런 자격 없는 자들이 국회에 앉아 있어도 국민들이 뽑았는데도 불구하고 예, 국회의원 자리를 박탈할 수 없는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 면책특권, 불체포특권, 그리고 국민소환제와 같은 이런 국회의원의 특권의식을 내려놓게 하는 이런 입법화가 먼저 실행이 되어야만 이십일 대 국회가 진짜 일하는 국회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이런 국회의원 특권 내려놓기와 관련되어진 예, 이런 입법화가 그동안에 추진이 안 되었던 게 아닙니다. 지난 이십 대 국회만 하더라도 더불어민주당의 박주민 의원과 김병욱 의원이 예, 대표 발의를 해서 예, 국민소환제와 같은 이런 예, 법안들이 발의가 되었습니다만은 이 미래통합당의 반대와 그리고 미래통합당의 이 식물국회, 동물국회로 인해서 예, 제대로 논의조차도 못하고 이십 대 국회에서 예, 쓰레기로 폐기 처분이 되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번 이십일 대 국회에서는 저 미래통합당도 예, 이제는 일하는 국회를 만들겠다라고 예, 입으로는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입으로 약속하는 거 이거 국민들이 전혀 믿을 수가 없습니다. 자, 미래통합당 이번 이십일 대 국회에서 이 국회의원 면책특권과 불체포특권 이거 폐지하고 그리고 국회의원 주민소환제 이거 입법화할 것을 국민들에게 약속하시기 바랍니다. 예, 이게 돼야만이 당신들이 이번 이십일 대 국회에서 아, 저것들 언제 이번엔 좀 일 좀 하려고 하는구나 라고 예, 국민들이 인식을 하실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저 미래통합당이요, 지금 입으로는, 그러니까 이 주둥이로는 일을 하는 국회의원이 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은 지금도 실제로 저들이 지금 하고 있는 행위, 행동들은요, 이십 대 국회 때 하던 짓거리와 전혀 달라진 게 없습니다. 지금 윤미향 당선자를 가지고 지금 태클 걸고 있는 이 지금 모양새가요, 조국 전 법무부 장관 가지고 예, 태클 걸던 이 모양새하고 전혀 지금 다를 게 없고요. 그리고 상임위원장이 배분 문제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법사위와 예결위를 놓고 지금 여야 간에 지금 첨예한 지금 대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이 법사위와 예결위, 국회의 대표적인 역할이요, 예, 법률을 제정하는 것이고, 예, 정부 예산을 심의하는 것이 국회의 대표적인 예, 역할입니다. 그렇게 봤을 때 이 모든 법안은 이 법사위의 최종 심의를 거쳐야만 본회의에 상정이 될 수 있는 것, 그리고 정부의 예, 모든 예산은 예결위의 심의를 거쳐야만 예, 예산이 편성이 되고 집행이 될 수 있는 것, 예, 이렇게 봤을 때 법사위와 권한, 법사위의 권한과 예결위의 권한이 국회의 예, 삼분의 일을 차지하는 그런 권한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이 미래통합당이요, 이 법사위원장과 예결위원장 자리를 저것들이 지금 먹겠다라고 합니다.
이번 사 일오 총선에서 국민들로부터 심판을 받은 이 미래통합당이 법사위원장과 예결위원장 자리를 지금 달라라고 하는 것은요, 말 그대로 국민들에게 외면을 받고 국민들에게 심판을 받은 자들이 지금 국회의 삼분의 이 권한을 지금 달라라고 하는 것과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저들이 지금 이 법사위원장 자리와 예결위 위원장 자리를 지금 내놔라고 지금 협박을 하면서 하는 얘기가요, 예, 정부 견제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부 견제. 예, 좋게 포장을 하면은 이게, 예, 정부 견제가 됩니다. 그런데 이걸요, 저들이 이야기하는 액면 그대로 이야기를 하면은요, 정부 정책을 방해하겠다. 그리고 안 되면은 또다시 드러눕겠다. 선동질하겠다. 저들이 얘기하는 견제라는 게 이겁니다. 이십 대 국회 때, 예, 이런 행위를 죽으라고 했던 거 아닙니까? 지금 이거 하겠다라고 다시 법사위원장 자리와 예결위 위원장 자리를 지금 내놔라고 하고 있는 것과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번 사 일오 총선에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미래통합당 당신들을 이렇게 처절하게, 예, 처참하게 심판을 한 것은요, 바로 이 정부 당신들이 이야기하는 이 견제, 이런 거 이제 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예? 당신들이 말로는 견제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실질적으로, 예, 정부 정책에 반대하고 드러눕고 하는 거, 이런 것들 꼴보기 싫어서 국민들이 심판을 한 것입니다. 이제는 문재인 대통령이 어, 생각하는 그런 정책 방향, 여당이 생각하는 정책 방향, 당신들 눈치 보지 말고 미래통합당 눈치 보지 말고 이제 한번 추진을 해봐라라고 국민들이 백팔십 석이라는 이 의석을 힘을 실어준 것인데, 근데 너희들은 아직도 지금 음, 견제라는 그 이야기로 좋게 포장을 해서 지금 아직도 이 정부에 대해서 지금 반대를 하고 방해를 하려고만 하고 있다라는 것이 지금 이 법사위원장 자리와 예결위 위원장 자리를 놓고 지금 이십일 대 국회를 다시 delay를, 시작부터 delay를 시키겠다는 그 의중, 이것은 국민들을 향한 또 다른 배신이죠. 네, 미래통합당 당신들은요, 이번 사 일오 총선에서 국민들로부터 아주 철저하게 심판을 받은, 예, 이번 사 일오 총선의 참패한 패배자들입니다. 패배자들이 지금 국회에, 예, 큰 권한을 가지고 있는 법사위원장 자리와 예결위 위원장 자리를 내어놓아라는 것은요, 올림픽에 나가서 예, 꼴찌한 선수가 금메달 내놔라는 것과 똑같은 소리입니다. 진짜 말도 안 되는 지금 행위를 당신들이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미통당 국회의원 여러분들, 정말 당신들이 이번 이십일 대 국회에서 진정으로 한번 일을 한번 해보겠다라면은 음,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이 국회의원 삼 대 특권 내려놓는 이 법안을 제정하는데 더 이상 반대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 법사위원장 자리, 그리고 예결위원장 자리와 같은 이런 국회의 이 노론자위 이 위원장 자리를 내놔라고, 예, 그것도 뭐 정부 견제론을 이야기를 하면서 예, 그렇게 협박하시면 안 됩니다. 이제는 당신들은 그냥 문재인 정부가 추진하는 이 정책에 발맞추어서 어? 방해만 하지 않으면은 당신들이 하는 일 제대로 하는 것입니다. 그게 당신들의 역할입니다. 이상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은 아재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나가시면서 꾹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